안녕하세요. 제 헤어스타일링 영상을 되게 많이 관심 있게 봐주시고 사랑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봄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러블리한 물결 웨이브를 넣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번에도 예쁘게 봐주세요. 오늘은 이 글램팜 고데기를 사용해 볼게요. 되게 예쁘죠? 약간 집 인테리어에 해치지 않는 약간 그런 디자인이랄까? 무선이다 보니 집이 어질러지지 않고 거치대가 또 따로 있어가지고 인테리어처럼 화장대에 둬도 되게 감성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사실 무선 고데기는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글램팜 고데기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십오 분 사용이 가능해서 머리 스타일링을 한 번에 이렇게 훅 하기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여기 맨 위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켜져요. 일 단계, 이 단계, 큰 동그라미가 이 단계거든요. 백육십 도, 백칠십 도 이렇게 온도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밑에를 눌러보면 이렇게 진동이 울리거든요. 이거는 진동 모드인데 이렇게 열판이 닿으면 이렇게 진동이 울리거든요. 진동 모드로 하면 열이 고르게 분포가 돼서 더욱 윤기 있는 스타일링을 완성시키는 것 같아요. 보통 고데기에서 약간 머리가 더 부시시해지거나 약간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릴 수 있는 그런 고데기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이 단계를 사용을 할 거고, 그리고 진동 모드를 사용할 거예요. 설정을 할게요. 이거는 예열하는 시간이 좀 빠른 편이어가지고 편리한 것 같아요. 일 분도 안 돼서 예열이 되는? 머리 한쪽부터 말아줘야 되기 때문에 집게핀으로 머리를 고정시킬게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충분히 말려줍니다. 그 다음에 저는 물결펌 할 때 나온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 한번, 여기도 한번, 여기 한번 볼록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한 번 더 만져줘요. 이렇게 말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또 말려주고, 말려줄 때 이렇게 툴툴툴툴 이렇게 바람을 넣은 다음에 한번 이렇게 찝어줘요. 이렇게 컬링이 자연스럽게.
한 번, 두 번,
여기도 이렇게 말려주고. 음. 근데 사실 안쪽 머리는 약간 머리에 볼륨감을 키운다라는 생각으로 살짝 대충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안쪽까지 굳이 컬을 맞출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집게핀으로 꽂은 이 덮은 머리가 약간 좀 큰 역할을 해준다고 해야 되나? 이것만 해도 컬링이 되게 이쁘게 잘 잡혔죠. 머리가 되게 풍성해졌어요. 이쪽 머리도 한번 내려볼게요. 이제 이 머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머리를 한번 이렇게 빗어주고, 이 머리는 진짜 조금 조금씩 잡아서 눈썹부터 이렇게 컬을 넣거든요. 이게 여기서부터 갑자기 이렇게 탁 꺾으면 안 되고 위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왔다가 눈썹 부분에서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조금 더 탱글탱글해질 수 있게 이렇게 예쁜 물결이 완성돼요. 위에 머리 이렇게 해줍니다. 물결머리는 약간 봉고데기를 잘 사용을 못하는 편인데 물결펌 하는 방법을 찾아볼 때 항상 판고데기는 잘 없고 봉고데기만 있는 거예요. 근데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친구들은 봉고데기를 사용한다고 하는데 내가 왜 판고데기를 사용 안 해? 이러니까 컬을 넣을 때 각이 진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봐요. 여기 눈썹에서부터 하나, 둘 이렇게 손에 힘을 빼서 이렇게 하면은 컬이 훨씬 잘 들어가요. 자연스럽게. 이거 보이시죠?
다시 하나, 둘.
그럼 이렇게 컬이 훨씬 예쁘게 잘 들어가요. 그다음에 이것도 말려주시고 한번 잡아주고 그다음에 떼줘요. 이렇게. 저는 물결 고데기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 위에는 컬이 좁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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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점점 이렇게 넓어져요. 컬링을 줄 때도 여기는 조금 좁게 하다가 점점 이렇게 넓게 하는 스타일. 그래야지 밑에 부분이 풍성해 보이고 날리는 머리 없이 컬링이 이렇게 풍성하게 더 보여요. 물결 머리는 약간 디즈니 공주님들이 <laughs> 하는 머리를 따라하는 게 약간 더 예뻐 보이잖아요. 숱이 풍성해야지 물결 펌의 매력이 확실하게 잘 드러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집에서 고데기 할 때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또 팁을 드리자면 이거를 이렇게 컬링할 때 이게 안쪽으로 넣을 때 있잖아요. 이때를 이렇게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해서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약간 비스듬하게 틀어서 살짝 이렇게 컬링. 보면은 한 번 하고 두 번 할 때 살짝 비스듬하게 틀어서 이렇게 컬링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이렇게 잡아주면 컬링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이쁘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방법이 더 쉬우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물결 펌이 완성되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은 조금 풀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한 번 더 이렇게 퐁퐁퐁 해주시고, 다음에 여기 밑부분에는 조금 더 풍성해 보일 수 있도록 아무 빗이나 이렇게 한번 다듬어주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살짝 말리게 한 번 더 컬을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는 앞머리 부분인데, 장원영님 머리 알아요? 그 하트 머리? 그 하트 앞머리처럼 이번에 해보려고, 일단 여기가 숨이 죽어 있어서 뽕을 먼저 살려줄게요. 반대쪽도 같이. 앞머리 길이가 한 지금 이 정도거든요. 이제 롤빗으로 여기 위에 동그라미 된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말려요. 이렇게 손을 넣어서 넘기면 앞머리가 이렇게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이 부분에 이제 잡혔으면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죠. 여기를 한 번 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컬을 또 잡아줘요. 그럼 이거 봐요. 이렇게 더 동그래졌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옆머리, 뒷머리를 같이 내서 밸런스를 맞춰주는데, 약간 이렇게 살짝. 이거 약간 살짝 이 부분을 눌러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렇게 컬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눌러줄 때는 맨 처음엔 옆으로 이렇게 했다가 이제 여기 이 부분에서는 앞으로 이렇게 내밀어. 한 번 하고 앞으로 두 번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열을 또 퐁퐁하게 시켜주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하고 손가락을 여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말려줘요. 앞머리가 이렇게 띄어졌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아까 전 머리랑 똑같이 크게 돌리고 이렇게 이렇게 장원영님이 하시는 앞머리 스타일링. 짜잔! 이렇게 앞머리 스타일링이 완성됐습니다. 제가 원래 고데기나 드라이 할 때 이 스프레이를 사용을 잘 안 해요. 근데 이 물결은 층이 없거나 저처럼 일자머리인 분들은 금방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스프레이를 신랑 거를 빌렸는데 여기 가까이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멀리서 있잖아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잡아줘요. 이렇게. 여기도. 그 다음에 여기 앞머리는 여기 밑에 부분은 하는 거 아니고 여기 이렇게 하트를 만들었을 때 들어가는 동그라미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만 충분히 스프레이로 고정시켜 주셔도 이 컬이 유지되거든요. 이렇게 컬 잡아주시고 그럼 여기가 컬이 완전 완성되죠. 뽕도 잡히고 이렇게 고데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나가야 돼서 옷을 갈아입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짐 싸고 있는 캐리어거든요. 근데 여기에 진짜 딱 사이즈가 맞아. 특히 이 파우치가 있어가지고 제품에 스크래치 나지 않게 도와주고 들고 다니기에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 아, 그리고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물결 고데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런 대왕핀 있잖아요. 핀을 여기 옆에다가 하면은 좀 더 상콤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기도 하고 더 예뻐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보통 왼쪽 얼굴, 오른쪽 얼굴 중에서 자신이 마음에 드는 쪽 얼굴 있잖아요. 저는 오른쪽 얼굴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얼굴 쪽을 깔 거예요. 옆머리를. 귀 여기 이 부분까지 잡고 이렇게 찝어줘요. 이렇게 옆머리나 잔머리 같은 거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주고 아까 하트 머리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면 예쁜 머리도 연출이 돼요.
그리고 약간 이쪽 핀이 보이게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찍는 거지. 약간 이런 꿀팁도 있답니다. 오늘의 제 데일리 룩. 제 hairstyling 영상이 끝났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기를 바래요. 안녕.